한국 사람은 모르는 필리핀 관광지,
Private 관광지지.
private 관광지,
다 있는 거지. 리조트.
리조트 total 뭐라 해야 되나, 뭐 다 있습니다. 그냥 골프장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바다도 있고
바다도 있고 <laughs> 콘도미니엄도 있고.
콘도미니엄부터 해서 그냥 거의 뭐 사이즈가
가격 알려줘라.
국립공원급의 <laughs> 사이즈 전체가 리조트예요. 이름은 anvaya cove라고 하고, 여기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멤버십 비용을 내야 되거든요. 멤버십 비용이 얼마죠, 아버지?
아빠 얼마야?
10만 페소 했나? 아까 30만 했지?
엄마가 700만 원.
아, 700만원. 1년에 700만원씩 매년 내야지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뺨! 아, Happy New Year, Chinese New Year라고 이렇게 노래도 나와있네. 여기가 anvaya cove입니다. 제가 처음에 왔을 때만 해도 한국 사람은 잘 모르는 그런 코스였는데, 여행 그 관광지에서 알지, 그 우리나라 관광 투어 회사에서 뚫었다 하고 하네요. <laughs> 뭔가 이제 좀 뭔가 신비함이 살짝 사라지긴 했는데, 그래도 제 생각에 모를 거예요. 사람들 잘 모를 것 같아요. 저는 한 세 번째 와봤는데, 여기 보시는 게 지금 수영장이고, 저 멀리 보면 바다 수영도 할 수 있어요. 요트까지 있네요. 요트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.
더박스티비 많이 구독해주세요. <laughs>
가자! 와, 둘 다 겁나 똥똥하네. <laughs> 아, 뜨거워, 씨. 와, 진짜 뜨겁다. <laughs> 모래 너무 뜨겁다. Jellyfish. 와, 진짜 너무 뜨겁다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빨리 봐. 오우씨, 물 참네. 아직 필리핀은 겨울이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겨울이구만. 있나? 물고기 보여? 니 폰 떨구면 행망하지?
완치.
이거 ampalaya 많이 들어가. Liit sa na kalamansi.
안바야 안에서는 요거 타는 게 무료인데 난 타지 않겠어. 이 집은 저번에 왔을 때 잤던 곳. 이게 돛이 하나를 빌리는 거지. 가격은 8,000에서 10,000페소 정도? 멤버십 있을 경우. 여기는 playground. 여기 바보가 하나 있어요. <laughs> 오. <laughs> 더 이상 돌 수가 없는 게 쭉 여기까지도 리조트이기 때문에 <laughs> 갈 수가 없어. 너무 멀어. 역시 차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우와, 진짜 많다. 우와, 저거 다 박쥐예요, 박쥐. 박쥐 파티. <laughs> 다 박쥐다, 저거. 박쥐, 박쥐, 박쥐. 선셋을 보러 도착. 이미 너무 피곤해서 정신이 오락오락합니다, 지금. 요트를 타고 나가서 해지는 걸 구경해 볼게요. 새끼 고양이.
뭐? 뭐?
뭐 <laughs> 엄마 아빠가 다른 종류구만, 딱 보니까.
얘 예쁘다.
너무 말랐다.
연기해놓고.
사실 오늘 탈 배는 이거예요. 얘가 탈 거예요. 실험 카메라. <laughs>
운전은 저 여자분이 하실 거예요. <laughs>
괜찮네, 이거. 뭐 이 정도 사이즈면.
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흔들려. 네가 그만큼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거야.
자랑이다, 야야.
요트 공개. 자, <laughs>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이 일어나는 와중에 신나게 먹기. 해는 어차피 내일 또 뜨니까.
누구? 아저씨?